예, 안녕하세요. 오 분 팩트입니다. 네, 얼마 전 팔월 십오일 광복절 경축식을 앞두고 대한민국 광복회에서 이른바 뉴라이트를 정의할 수 있는 구 대 뉴라이트 정의를 내세웠습니다. 그러면서 뉴라이트 이퀄 친일이라고 하는 정말 기괴한 논리를 가지고서 어, 홈페이지에다 떡하니 올려놨습니다. 뭐 이유는 알 수 있습니다. 아, 친일파는 나쁘다. 그리고 뉴라이트는 친일파다. 따라서 뉴라이트는 나쁘다. 이렇게 어떤 뉴라이트를 완전히 이제 거의 뭐 욕처럼 뉴라이트를 하기 위해서 아주 뭐 거창하게 구 대 뉴라이트 정의 이런 말까지 만들어냈는데, 이게 하나하나 짚어보면은 황당하기가 짝이 없습니다. 논리적이지도 않고 사실관계에 대해서도 맞지 않고, 왜 저렇게 우리 사회에 대해서 억지를 부릴까? 선동에 가깝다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아서 하나하나 한번 짚어보려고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저는 이제, 이제 줄이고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광복회 홈페이지에 있는 구 대 뉴라이트 정의입니다. 아, 이미 보도도 많이 됐을 텐데 다시 한번 봐도 이렇게 황당합니다. 독립유공자와 후손단체인 광복회는 구 대 뉴라이트에 대해 다음과 같이 정의하고 있다. 아, 너무너무 기괴합니다. 자, 이승만을 건국 대통령이라고 하는 자는 다, 단, 자나 단체는 뉴라이트다. 뭐 건국절 주장에도 뉴라이트, 일제강점기 우리 국적이 일본이라고 해도 뉴라이트, 뭐 해서 식민지 근대화론을 주장해도 뉴라이트, 일제강점기 곡물수탈을 수출이라고 해도 뉴라이트, 독도를 한국 땅이라고 할 근거가 약하다고 주장해도 뉴라이트, 라이트를 전부 친일로 만들고 이승만을 또 뉴라이트로 만들고, 그렇게 해서 이승만 대통령에 대한 폄훼를 친일하고 연결시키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모순이 발생합니다. 하나하나 보실까요? 자, 먼저 건국 대통령이라고 이승만을 건국 대통령이라고 지칭하는 자나 단체는 뉴라이트다. 이거는 이승만 대통령은 어쨌든 우리나라 정부 천구백사십팔 년에 수립된 우리나라 정부 초대 대통령이죠. 그러면서 동시, 그러니까 건국 대통령입니다. 상해 임시정부의 대통령은 누구였냐? 상해 임시정부 초대 대통령도 이승만이었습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자유민주주의와 공화정을 기본으로 한 국가체제를 갖추고 대통령제를 채택했으며 이승만을 초대 대통령으로 선출하였다. 이렇게 딱 나오지요. 그리고 이제 그 후 이제 여러 번의 뭐 박은식도 대통령을 하고 하다가 어, 김구 주석으로서 이제 김구 주석 체제로 광복될 때까지 이제 임시정부가 왔고, 초창기 이, 이 임정 대한민국 삼 년 일월 일일, 그러니까 천구백십구 년에 만들어졌으니까 천구백이십일 년도 이 사진을 보면은 이승만 대통령도 나오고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김구, 안창호 이렇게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좀 더 큰 사진을 보면은 더 확실하게 될 텐데 큰 사진이 있네요. 그러니까 이 어떻게 본다면 여기 앞줄에 이제 쭉 앉혀놨고, 이 사진을 보더라도 이승만 임정 초대 대통령이 가장 어떤 중심적 위치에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승만을 건국 대통령이라고 하는 자는 자나 단체는 뉴라이트다. 이 말 자체가 모순적인 진술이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첫 번째 항목 넘어가겠습니다. 자, 천구백사십팔 년을 건국절이라고 주장하는 자나 단체는 뉴라이트다. 자, 건국절 주장이 어, 여전히 이제 일부에서 있는 건 사실입니다. 이번에도 뭐 강원도지사, 김진태 강원도지사나 이런 사람들이 얘기를 했지만 건국절 얘기는 사실 이명박 정부 때 처음 나왔다. 그래서 이명박 정부 때 뉴라이트가 시작이었고, 그러니까 뉴라이트의 전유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현재 윤석열 정부나 윤석열 대통령실에서는 건국절을 어, 추진할 의사가 없다는 걸 공식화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종찬 광복회장은 이것은 어, 김형석 독립관장을 앉힌 것은 건국절을 추진하려고 하는 음모다. 마치 아무런 발표도 없었는데 자기가 그 마음을, 의도를, 목적을 다 안다는 듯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참 어이가 없죠. 자, 그런데 이 건국절 이거 자체도 이걸 가지고 비판하는 사람들은 모순에 빠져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요, 이, 이 김대중 대통령, 전 대통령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도 이 해가, 그러니까 천구백사십팔 년을 기점으로 했을 때 천구백구십팔 년이 건국 오십 주년이 됩니다. 그래서 그 건국 오십 주년이라고, 저때 우리가 아이엠에프 때문에 힘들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이 건국 추진위원회를 만들자라고 해서 김대중 정부 시절에 이걸 추진했습니다. 그리고 팔일오 저때 광복절 기념사 이런 데를 봐도 건국 오십 주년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걸 가지고서 천구백사십팔 년이라고 하면 나쁜 놈들, 천구백사십팔 년 하면 친일파 이런 식으로 자꾸 몰아가려고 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 전까지 이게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았을 때는 혼용도 되고 있었고, 우리 헌법은 천구백사십팔 년에 만들어, 공, 만들어 공포됐지만 동시에 천구백십구 년에 어, 상하 임시정부의 고통을 잇고 있다, 이런 것들도 명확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조금 족보를 말씀을 드리면, 자, 이제 이천팔 년에 건국절을 만들자고 하는 법률안이 하나 발의되긴 합니다. 이천팔 년 칠월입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보면은 나름 스-, 설득력이 있습니다. 어, 현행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오 대 국경일 가운데 광복절과 삼일절 같은 경우에 일본과 관련이 있다. 우리가 일본과 관련이 있는 날을 이름보다는 우리 건국일로, 광복절이 아닌 건국일로 기념하자. 그렇게 해서 뭐 반세기 만에 산업화와 민주화를, 민주화를 이룩한 어, 우리 자유민주 건국이념을 가다듬고 건국 정신을 높이자. 그래서 대한민국 정체성과 정통성을 수호하자. 그러니까 대한민국 정체성과 정통성을 사십팔 년 건국 이후, 나라 저, 정부 출범 이후로 잡자. 이렇게 하니까 이제 난리가 났습니다. 저 당시 기억도 나고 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북한과의 차별성을 두기 위한 거였어요.
그런데 난리가 났죠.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어디 이런 뭐 이 임시정부의 법통, 사실은 이때가, 이때가 시작이었다고 보면 됩니다. 그 전까지 김대중 정부에서 뭐 건국 오십 주년 이런 거 얘기를 해도 별 문제가 없었는데, 이때 이제 건국 육십 주년, 이천팔 년이니까 육십 주년 맞아가지고 건국일로 기념을 하자 이런 얘기를 하니까 이제 난리가 납니다. 그래서 이 법을 네, 보시듯이 두 달, 딱 두 달 만이죠. 이천팔 년 칠월 삼일에 발의해가지고 두 달 만에 철회합니다. 철회한 사람들은 동일합니다. 발의자들과. 그러니까 이런 게 정치입니다. 논쟁입니다. 하나의 의견이 나오고 그 의견에 대해서 여론이 일고 그 여론에, 그 여론에 따라서 철회가 된 거죠. 어, 그 저게 어떤 뭐 누구를 욕하거나 이럴 수 있는 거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런데 이제 저 철진한 건국절 논쟁을 누군가는 불러오고 싶었던 것이죠. 이 건국절을 뭐 만들려고 한 음모다라고 했던 이종찬 광복회장이 이 엠비 때 이천팔 년에는 저 건국 육십 주년을 기념하기 위한 건국 육십 주년 위원회 고문으로 참여를 했습니다. 저 때는 건국절 추-, 이명박 정부 일부 의원들이 추진했던 건국절이나 제이 건국이라고 하는 거, 건국 육십 주년 위원회 이런 거에 대해서 아무런 말도 없었던 분이 지금은 윤석열 정부에서 추진도 하지 않는 건국절에 대해서 열변을 토하고 막 핏대를 올리고 있는 거죠, 소위. 그러니까 참 다들 이게 선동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당시 좀 많이 시끄럽긴 했습니다. 그 건국 육십 주년 이제 기념사업 이거에 대해서 헌법 소원까지 나왔었죠. 어, 독립유공자 협회나 이런 데서. 그러니까 어떻게 본다면은 누구보다도 이게 모순적이고 이렇다는 걸 이종찬 회장이 자기가 잘 알 텐데 자기가 당사자였으니까 지금 와서 자기는 건국절이랑 한때는 자기가 어쨌든 건국절에 대해서 동조했던 사람이잖아요. 한때는 자기가 동조를 했었는데 그건 싹 입 닫고 어, 마치 건국절을 하는 것은 마치 친일파들인 것처럼, 건국절을 추진하는 것은 친일파인 것처럼 저렇게 그 논리나 뭐 이런 거는 사라져버린 행동을 보이고 있는 게 저분의 다른 어떤 의도가 뭔가 그 생각을 하게 됩니다. 조금 더 말씀드리면 박근혜 정부 들어와서도 윤상현 의원이 이제 건국절 제정 법안을 한 번 더 발의를 합니다. 그런데 그 논쟁이 벌어지고 또 이제 수그러들죠. 그러니까 어떻게 본다면 한 두 차례 이명박 정부, 박근혜 정부 두 차례 걸쳐서 건국절에 대한 추진에 대한 얘기가 있었는데 지금 윤석열 정부는 그걸 가지고서 어떻게 하겠다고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그걸 가지고서 점점 더 이념 전쟁을 하려고 했던 것은 문재인 정부 때죠. 문재인 정부는 갑자기 그러니까 어 문재인 그러니까 이명박 정부 때 건국 육십 주년이었는데 문재인 정부는 느닷없이 이천십구 년에 건국 백 주년을 들고 나왔습니다. 네, 천구백십구 년으로부터 건국 백 주년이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 과정에서 이제 또 뭐 무슨 논리적으로 모순이다. 천구백십구 년에 상해 임시정부가 있긴 있었지만 그때는 국민 주권 영토 다 없었는데 뭐냐 하고, 그러면은 이제 또 그것 때문에 좀 결국 이제 친일이냐 반일이냐 이런 논쟁까지 가는데 엮여 있습니다. 섞여 있고요. 그리고 누구보다도 이승만 정부 출범, 그러니까 이 대한민국 출범 이후에 지금까지 이룬 이 엄청난 성과에 대해서 그것을 부인하고 싶어하는 것은 또 동시에 북한이기도 하고 해서 그런 어떤 친북 세력, 그 이런 사람들의 어떤 의지 이런 것과도 엮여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건국절 논란 자체가 이게 해결이 안 되고 뭐 그 일부에서 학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주장을 하긴 하지만 현실 정치에서는 어 그다지 굳이 들고 나와야 먹히지도 않을 주장인데 그걸 들고 나올 거라고 미리 이렇게 하는 것은 뭐냐면은 이념적으로 어 현재 여당을 색칠하고 덧칠하고 하려고 하는 그런 의도다, 이렇게밖에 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이게 진짜 웃깁니다. 일제강점기 우리 국적을 일본이라고 강변하나 잔 뉴, 뉴라이트다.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우리가 식민지였다는 걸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일제강점기 우리 국적은 일본이 아니면은 뭘까요? 그러니까 혼자서 그냥 정신 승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식민 지배가 있었다 없었다, 있었던 건 사실이잖아요. 근데 그게 불법이다. 예, 불법이죠. 불법이다. 불법이라, 불법이었기 때문에 우리는 뭐 그때 있었던 모든 건 다 무효고 우리는 대한민국 국민이었다 그때부터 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았죠. 그래서 이게 그냥 혼자 정신 승리할 게 아니라 인정을 할 건 일정을 하고 극복을 하면서 나가야 되는데, 자, 이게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준비했습니다. 이게 천구백 왼쪽 게요. The Imperial Korean Foreign Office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대한제국의 여권입니다. 이게 광무 몇 년이고 광무 뭐 십오 년 뭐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어쨌든 대한제국의 여권이고, 오른쪽이 그 이후인 일본, 일본 시절에 최연이라고 하는 사람이 들고 나갔던 여권입니다. The Imperial Japanese Governors Passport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최연이, 이 사람 주소 한번 볼까요? 자, 일본 제국 뭐 여, 해외 여, 일본 제국 해외 여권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최련, 그러니까 한글로는 최연인데 최련이라고 이름을 쓰고 일본 제국 외무대신이 뭐 발급을 했고, 이 사람이 에, 현재 주소가 보면은 어, 경상 남도 김해군 하계면 하계리 오통의 최련의 여권이에요. 이런, 이게, 이런 일이 존재하는데, 보면 존재하는데 이게 존재하지 않는 거라고. 우리 국적은 일본이 아니었어요. 라고 혼자서 정신승리 해봐야 과거에 식민지 역사가 없어집니까? 그리고 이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일장기 말소 사건. 동아일보가 어떻게 본다면 이건 독립운동의 하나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당시 어, 삼십육 년 베를린 올림픽 때, 어, 메달리스트, 금메달리스트 손기정 선수의 가슴에 붙어있던 요, 요 오른쪽 게 이게 월, 원본 사진입니다. 이 원본 사진을, 원본 사진에 있던 이 일장기를 동아일보가 훼손했죠. 이게 말소 지우다 보니까 요렇게 그때 당시 뭐 요즘처럼 포토샵 이렇게 안 되니까 이렇게 지워서 신문에 실었거든요. 이것 때문에 정관 조치까지 달고 체포되고 고문받고 난리가 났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이건 뭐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독립유공자로 임명됐고 그 이것도 이 후손들도 아마 독립유공자 후손이겠죠. 또 대한민국 국기 못, 못 달고 나갔잖아요. 그럼 손기정 선수는 매국노입니까? 일본인으로서 올림픽에 참가한? 그러니까 이것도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말이 되는 주장을 해야지 뭐 먹히고 대화가 될 텐데 왜 이렇게 억지만 미루고 있습니까? 그리고 대한민국 임시정부 역사를 폄훼하고 임의단체로 깎아내리는 자나 단체는 뉴라이트입니다. 아이고 무서워라. 왜 무서워? 누가, 누가, 누가 대한민국 임시정부 역사를 폄훼하고 임의단체로 깎아내리고 있습니까? 앞서서 이승만 대통령을 건국 대통령으로 인정하는 자는 뉴라이트라고 했잖아요. 근데 바로 그 이승만 대통령이, 예? 제헌의회가 헌법 전문 만들 때, 예? 자기 의견을 얘기했습니다. 헌법 전문에 우리 대한민국은 기미년 삼일 혁명에 걸기하여 처음으로 대한민국 정부를 세계에 선포하였으므로 그 위대한 독립정신을 계승하여 자주독립의 조국을 재건하기로 함. 이렇게 헌법에 넣자. 그리고 우리 앞길이 무엇인지 삼일 혁명을 역사에 남기기 위해 헌법 맨 꼭대기에 이 문구를 넣어야 합니다. 제헌헌법 그렇게 했습니다. 그게 이승만 대통령이 한 거예요. 그리고 지금 팔십칠 년 개정된 대한민국 헌법에도 여전히 유구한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우리 대한민국은 삼일 운동으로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을 이어받는다고 돼 있지 않습니까? 누가 뉴라이트입니까?
반헌법 세력들, 어떻게 본다면 친북, 예? 반국가단체 어? 만들어가지고 정당 해산되고 했던 뭐 옛날 진보당이나 통진당, 진보당이나 통진당이나 북한 이런 사람들이 뉴라이트네요. 대한민국 헌법 인정 안 할 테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적을 악마화하기 위해서 오만 걸 다 갖다 붙입니다. 자, 그리고 식민사관이나 식민지 근대화론을 은연중 주장하는 단체는 뉴라이트다. 자, 이거는 역사가 깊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 좀 더 심오합니다. 역사, 역사인식의 문제고 역사적 사실을 어떻게 해석하냐의 문제입니다. 일본 일제강점기 동안에 여러 가지 우리 사회 간접 자본이 확충된 것도 맞고, 그리고 식민, 그것들이 보면은 식민지 수출을 위한 것이었던 것도 맞고, 그럼 그것을 어, 대한민국의 근대화라는 것이 각종 이제 산업기술과 정치체제와 정치적 근대화, 그다음 기술적 근대화, 산업 뭐 자본주의 도입, 근대적 형태의 정치, 자본주의 시장 경제 이런 것들이 도입되는 과정에서 일본이 과연 역할을 했느냐 안 했느냐. 자, 그거에 대한 어느 정도 기여도 뭐 이런 걸 떠나서 어쨌든 일제강점기 동안에 그게 있었다. 식민지 시절에 근대화, 논, 근대화가 있었다라는 사실을 인정을 하고 그거에 대한 해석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의 문제인데, 어쨌든 그거는 인정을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이거하고 마치 식민지 수혜론이라고 있습니다. 일본이 우리를 근대화시켜줬다. 그건 아니죠. 일본이 우리를 근대화시켜준 게 뭐 아주 마치 선의한 것처럼 하는 사람처럼 뉴라이트는 그런 사람들인 것처럼 만들려고 하는데 그건 아닌 겁니다. 그리고 또 극단적으로 일제 그게 없었어도 조선 말기에 이미 우리 맹화적으로 대한민국 한국도 시장이 만들어지고 있고 그다음에 공화정이나 이런 걸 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있었고 했기 때문에 일, 일제가 없었더라도 우리가 내재적으로 이미 근대화 됐을 거다라고 하는 또 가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본다면 학문적 영역이고, 그리고 어, 뉴라이트 진영 내에서 나, 이른바 낙성대 연구소에서 이런 운동도 그 연구를 한 거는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그걸 가지고서 어, 긍정적으로 본다. 긍정적 가치로서, 그러니까 일제 식민 지배들을 긍정적으로 묘사하거나 이러지는 않거든요. 식민지 시절에 근대화가 있었다. 근대화론을 얘기를 하는 거고, 그 당시에 그래서 경제, 사회, 문화, 사상 면에서 어떤 폭넓은 변화를 경험했던 것도 사실이고, 그러니까 그것과 어, 일, 일본의, 일본의 식민지 지배를 어떤 긍정적으로, 식민지 지배가 있었던 건 사실인데, 그거를 긍정적 역할을 미쳤다고 하지는 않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건 어떻게 보면 학문의 영역인데, 그걸 여기다 갖다 놓고는 자기들이 광복회라는 단체가 뭐, 당신은 식민지 근대화 주잖아요. 식민사관이야. 이런 식으로 한다는데, 입증이나 제대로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것도 들어있는데, 이거는 어떤 학문의 영역이다. 그래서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일제강점기 곡물 수탈을 수출이라고 미화한 자는 뉴라이트다. 자, 이거는 누가 봐도 이미 일본이 우리나라에서 얼마나 많은 수탈을 해간지 다 알죠. 뭐 지하자원부터 그리고 뭐 군산, 목포 이런 데 그 동양척식 뭐 이런 데 있고 이런 데서 식량 공급 기지였습니다. 그리고 뭐 함경도에서는 뭐 명태알 같은 경우, 명란 같은 경우에도 원래 지금 일본 사람도 지금 많이 잘 먹는 명란이 원래는 우리나라 함경도 음식입니다. 그러니까 함경도에서 나는 명란을 일본 사람들이 맛보고 환장해가지고 이제 그냥 다 가져가 버렸죠. 그러니까 한국은 조선은 그때 당시 식량 공급 기지였고 그걸 위해서 우리나라의 쌀 증-, 증식 정책을 추진을 했었죠. 그래서 누, 그걸, 그걸 수출이라고 표현하던 수탈이라고 표현하던, 그리고 당시에 우리가 식민지 지배가 아니었으면은, 식민지였으면 수출도 아니죠. 그 수출이라고 미화한다? 수출이면 당시 대한제국이 식민지가 아니고 우리가 고-, 독립된 나라였더라면은 일본에 가는 게 수출 맞죠. 그런데 그거 가지고서 수출이라고 썼다, 수탈이라고 썼다, 누가 모릅니까? 그렇게 안 쓰면은. 그래서 보면은 이제 교-, 이게 이제 교학사, 교학사 교과서가 이른바 유명하죠. 그 뉴라이트 교과서라고 하면서 당시 박근혜 때. 자, 오히려 교학사 교과서가 수탈이라는 표를 씁니다. 일제는 증산량보다 훨씬 많은 쌀을 일본으로 수탈해 갔다. 쌀 반출로 지주의 경제력은 더욱 커졌고 농민들의 처지는 어려워졌다. 이 표현에 뭐가 문제가 있습니까? 근데 오히려, 어, 뉴라이트 교과서가 아니라고 하는 또 천재교육 교과서라고 있다는데 거기는 오히려 수출이라는 말을 씁니다. 그러니까 말 이 표현 하나 가지고서 본질은 우리가 일본의 식량기지였고 일, 그러니까 일본이 일 차 대전 겪고 이 차 대전 이, 이런 시기에 우리가 우리 난 뭐 각종 쌀부터 오만 거 다 수탈 당했다라는 사실이 바뀝니까? 안 바뀝니까? 그걸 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 거예요. 근데 그걸 수출이라고 썼다고 해서 미화하는 자가 뉴라이트다. 근데 안타깝게도 교학사 교과서에서는 수, 수출이라고 안 했고 수탈이라고 했네요. 그러니까 표현 하나 가지고 이렇게 한다고 해서 물론 이제 언어가 중요하긴 한데 좀 정확하게 알아보고 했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위안부나 징용을 자발적이었다고 강변하는 잔-, 자나 단체는 뉴라이트다. 이거 같은 게 이제 요게 이제 반일 종족주의 책에 나오는 것 때문에 문제인데, 어, 당시에 뭐 징용이나 이런 것들은 뭐 이제 고용관계에 의해서 징용도 뭐 어디 취직하기 위해서 간 거였다. 강제노동은 아니었다. 뭐 이런데 이거는 사실은 반일 종족주의라는 책에 등장하는 이 사람들이 이제 낙성대 연구소에서 이제 많이 이 비판을 받는데요. 이거는 일본 정부도 이미 인정을 한 겁니다. 어, 천구백사십팔 년도 아시아 태평양 전쟁, 그래서 이 차 대전에 들어가면서 일본은 국가 총동원령을 시행을 했고요. 그 과정에서 그 강제노동이 있었다고 이미 이천십오 년에 일본이 이제 그 군함도 같은 군함도 같은 것들을 뭐 세계문화유산에 올리려고 이제 시도를 하면서 유네스코 일본 대사가 시인을 했습니다. 일부 시설에 수많은 한국인이 자기 의사에 반해서 동원되어서 가혹한 조건에서 강제로 노역을 했다. 물론 이번에 이제 사도광산 유물하면서 이제 forced to work 이것도 없다. 그 없는데 우리가 인정을 해줬다. 이것 때문에 이제 현, 윤석열 정부가 비판받고 있죠. 그렇지만 일본도 한때 스스로 인정을 했던 사실이고 그에 대해서 많은 연구자들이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이거 역시도 상당히 학문적인 부분인데 이념, 이걸 가지고서 이념적 잣대로 삼겠다. 그야말로 선동이고 어, 파쇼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어, 일본군 위안부 강제 동원도 인조, 인정을 했습니다. 그 이미 정부 조-, 조사에서도 다 나왔고 일본 정부 자체 조사에서도 나왔었고요. 그러니까 천구백구십삼 년 팔월에 나왔던 고노담화에서 이미 일본군 위안부 강제 동원을 인정을 했었죠. 그렇지만 어쨌든 이건 반일 종족주의라는 정말 문제적 도서, 문제적 주장 때문에 어, 논란이 되고 있고 이게 결국 뉴라이트의 발목을 잡고 있고 있는데 이거 이 반일 종족주의 주장에 대해서 동조하는 사람 없습니다. 지금 현 정부나 어디, 어디 누구나. 근데 이걸 갖다 놓고 자, 너 뉴라이트지. 그런데 문제는 이 구 대 뉴라이트 판별 기준에서 하나라도 걸리면 다 뉴라이트라는 거 아니에요. 그럼 하나라도 걸리면 뉴라이트 돼버리고 반대로 뉴라이트면 너는 반일 종족주의 주장한 놈이야. 이렇게 돼버리는 거잖아요. 이거 사람을 거의 뭐 뒤집어 씌우는 겁니다. 그리고 독도를 한국 땅이라고 할 근거가 약하다고 주장하는 자나 단체는 뉴라이트다. 자, 이 사람들 이것도 참 알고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독도를 한국 땅이라고 할 근거가, 독도를 한국 땅 만든 사람이 누굽니까? 이승만입니다. 자, 이건 제 일본 외무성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다케시마, 죽도죠. 죽도라고 표현한 다케시마의 항목의 대표적인 네 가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 일월 이승만 한국 대통령은 다케시마가 포함된 이른바 이승만 라인을 국제법에 반하여 일방적으로 설정했다. 그러니까 쇼와 이십칠 년이랄 때 일본식 표현이니까요. 그리고 그 다음 해에는 일미 합동위원회에서 주일미군 폭격훈련구역에서 다케시마를 해제할 걸 결정했는데, 그리고 어업하러 가봤더니 한국인들이 이미 거기 와서 어업을 하고 있더라. 자, 그리고 한국 어민에 대해서 다케시나, 다케시마로부터 퇴거를 요구한 일본 해상보안청 순시선에 대해서 총격을 받아, 총격을 한 거예요. 그 다음부터 그리고 오십사 년에 한국 연안경비대를 다케시마로, 그러니까 독도에 한국이 파견을 해가지고 시-, 그때부터 사실상 실효적 지배를 하고 있는 거죠. 이걸 다 누가 했습니까? 이승만 대통령 시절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때 저거 안 했으면은요, 지금 겨우 독도 일본땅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이게 뉴라이트라고, 이승만을 건-, 건국 대통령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뉴라이트가 되는 근거가 됩니까? 이게 이승만 라인입니다. 이거 일본 그 외무성 다케시마 팸플릿에서 나와 있습니다. 그 지금 일본 거를 번역하다 보니까 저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일본 요미우리 신문 제공인데 이것도 외무성 홈페이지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본 당시 해상보안청 순시선이 저렇게 이게 총알 맞았다, 요런, 요런 데 표시돼 있는 거, 뭐 요런 데인가, 일단 이 총 맞았다고 하는 사진이라고 올려놓은 겁니다. 이거 한 사람이 이승만 라인이라니까, 이승만이라니까요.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거를 가지고 와서 지금 저렇게 억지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만 이게 한 삼단 논법입니다. 이거는 자, 친일파는 나쁘다. 친일파 나쁘다는 건 다 알고 있죠. 친일파. 그리고 뉴라이트는 친일파다. 그러니까 뉴라이트는 다. 아, 이 말도 안 되는 삼단 논법을 만들려고 저, 예? 장황하게 구대 뭐 뉴라이트 판별법 뭐 이런 것까지 해놨는데 거기 말 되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뭐 반일 종족주의에 대한 비판 뭐 이런 거나 하나 한두 개 정도나 인정이 될까. 나머지는 그러니까 짧은 문장 하나하나가 다 자기 모순에 빠져 있고요. 이 정도 수준으로 하는 건 이거는 진짜 선동에 불과하고 자라나는 그 시절 역사에 대해서 잘 제대로 그 아직 익히거나 이러지 못한 젊은 세대에 대해서 가스라이팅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일제시대 때 지금 벌써 그 커뮤니티 댓글 같은 데는 뭐 일제강점기에 우리나라가 일본, 우리나라 사람들이 일본이었다고 이런 친일파 이런 식의 커뮤니티 댓글들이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일제 식민 지배 자체를 없었던 것으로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건 독립유공자들로서는 또 모순에 빠지는 겁니다. 마치 손기정 그러면은 손기정 선수가 일장기 달고 베를린 올림픽에서 뛴 게 친일 행위인 것처럼 매도하는 행위죠. 그래서 문제는 우리가 그걸 얼마나 극복하고 이렇게 해서, 예? 지금 날 그 이렇게 가고 있다. 그 정말 세계에서 식민 지배를 받았던 나라들 중에서 우리만큼 성공하고 이렇게 오이시디에 올라가고 이렇게 된 나라가 없잖아요. 이거는 정말로 정신승리, 그 정말 북한식의 주체사상적인 생각, 사고방식 아닌가. 눈 감으면 세상이 안 보입니까? 어떤 일이 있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외면하면은 그 일이 없었던 것이 됩니까? 정말로 어떤 타조가 무서운 일 생기면 타조가 땅에다가 고개를 대가리 쳐박는다더니 식민지배에 대해서 부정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일제 뭐, 뭐 유식한 말로 그렇게 하더라고. 일제 식민지배의 그 불법성을 인정을, 불법성을 주장을 해야지 뭐 우리가 뭐 보상을 받을 수도 있고, 뭐 일제 시-, 식민 지배를 뭐 건국절이나 이거는 일제 식민 지배를 합법화해가지고 일본의 식민 지배를 합법화해서 나중에 추후 보상이나 이런 거를 받지 않으려고 하는 처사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다 저는 말장난이라고 봅니다. 조금 지났지만은 그 광복회가 한 구대 뉴라이트 판별법이라는 게 얼마나 황당한지 좀 거친 말이지만은 약간 감정적이 돼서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